주식 하시는 분들에게 뜨거운 화두가 있습니다. 바로 금투세입니다. 금투세는 주식, 채권, 펀드, 파생상품 등 투자 상품으로 오천만 원 이상 소득을 본 모든 투자자에게 부과되는 금융상품으로 발생한 소득에 대한 세금이라고 일반 개인에게만 부과가 된다는 거. 세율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삼억 초과 발생한 소득에 대해서는 추가로 더 붙어 총 이십칠 점 오 퍼센트까지 세금이 붙을 수 있다. 금투세의 장점으로 꼽고 있는 게 금융투자소득 상위층을 주요 대상으로 해서 소득 불평등을 완화하는데 기여를 하지 않을까, 또는 단기 차익 거래 유인하는 요인을 줄여서 장기 투자를 지향하지 않을까, 그리고 세수 증대 효과와 재무 건전성을 강화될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이제 금투세의 장점인데, 그에 반해서 이제 금투세의 단점이 많아요. 금투세 시행으로 최고 이십칠 점 오 퍼센트의 세금을 피하려는 큰 손들이 매도세가 지속이 될 수가 있고, 소액 투자자분들의 투매, 손절이나 매도 행렬에 가담을 해서 단기 또는 중장기에 걸친 하락장을 맞이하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의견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급감하게 될 것이고 거래세가 대폭 줄어서 이전보다 세수가 줄어들 가능성이 훨씬 더 커지는 부분이 생깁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연금도 주식 투자에 많이 자금을 넣고 있잖아요. 만약에 어려움을 겪게 되면 연금 고과 시기도 당겨줄 수 있다. 그리고 거래세율이 낮아지면은 아까 전에 장기 투자를 지향할 수 있다 이렇게 했는데, 거래세가 낮아지면은 단기 매매하는 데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기 때문에 오히려 단타 거래가 증가하고 장기 투자 문화가 훼손되어서 주식이 투기장으로 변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고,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도 육십육 퍼센트가 금투세를 반대한다, 이런 여론조사 결과가 나와 있으며, 그리고 금투세가 시행이 되면 뭉칫돈이 해외로 빠져나가거나 아니면은 주식시장의 메리트를 잃고 부동산 쪽으로 유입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천이십일 년 하이터치 연구원은 금투세 강행하면 집값이 칠십삼 퍼센트나 뛴다는 연구조사를 내놓은 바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자금이 빠져나간다는 것은 우리 중소기업에 아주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주식단테는 주식달인 연합과 함께합니다. 네이버에서 주식달인 연합을 검색하세요.
우리나라가 계속 성장해 나가려면은 주식시장이 어느 정도 활성화가 돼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중국이나 다른 선진국에서 기술력은 거의 다 따라와서 평준화가 돼 있고, 또 다른 나라처럼 원자재나 이런 자원도 없고, 그리고 중국, 일본, 미국이나 뭐 이런 나라들처럼 내수도 안 됩니다. 오로지 기술력으로 승부하는 나라예요. 그런데 그런 기술력으로 승부하는 나라가 주식시장이 무너진다면은 우리나라 중소기업들 아주 큰 타격을 입게 될 거고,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나라 주식이 폭락을 했을 때 이득을 볼 수 있는 어떤 집단이 있다면은 그 사람들이 가장 원하는 게 우리나라 금투세 시행이 아닌가. 안 그래도 지금 북한 때문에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받고 있는데 금투세라는 또 다른 코리아 디스카운트 현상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외국이나 기관이나 이런 사람들은 상관없잖아요. 반영이 안 되잖아요. 이럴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개인들이 다 떠나버리면은 그 사람들이 거래량도 없고 재미도 없는 시장에 들어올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뒤통수 칠 개미들이 다 우리나라 투자를 안 한다면은 누가 투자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국내 시장 자금 이탈 우려가 상당히 많아지고 투자 심리 위축도 상당히 많아지고 하방 압력이 엄청나게 강해지면서 경제 위기를 맞이할 수도 있는 부분이 생깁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
꼭 한번 눌러주세요. 내가 분명히 얘기하지만 우리나라는 금융 선진국이 아닙니다. 아직 금융 신흥국에 속하기 때문에 미국, 일본, 영국, 독일처럼 금융 선진국에서 시행하는 금투세를 아무런 시장 캐파로 맞춰놓지 않고 급하게 시행을 했다가는 분명히 역풍을 맞을 거라고 저는 확실하게 생각을 합니다. 과거 사례로 봐도 대만이 섣부르게 금투세를 시행했다가 단기간에 지수가 삼십오 퍼센트 정도 빠지는 바람에 급하게 폐지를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선진국의 경제 환경을 갖추지 못하고 금투세를 섣부르게 도입을 하다가는 빈대잡을 하다가 집을 태우는 그런 상황이 되고요. 그리고 금투세 같은 경우는 오천만 원 이상 수익 나는 부분에 대해서만 세금을 매기니까 개인 투자자분들한테는 상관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도 있을 건데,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식을 어떻게 한번 성공해 보겠다고 주식을 하는 사람들 앞에 장애물을 낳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장애물이 있으면은 사람들이 오히려 더 주식시장을 떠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우리나라하고 미국하고 똑같은 상황이면 당연히 미국 주식 투자하는 게 맞잖아요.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은 미국은 금투세가 있고 우리는 없는 거예요. 그만큼 개인 투자자들이 조금이라도 더 혜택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투자를 많이 하는 건데, 뭐 여러분들도 각자 의견이 있겠지만 이거는 제가 정치나 정책이나 특정 정당을 지지해서 이런 소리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금투세 시행은 우리나라가 선진국과 같은 환경을 먼저 갖추고 나서 신중하게 검토를 하고 여러 가지 대안을 모색한 다음에 그 다음에 금투세를 도입해도 늦지 않습니다. 그래서 매매하는 누구나가 공평하게 내는 거래세를 유지하는 게 맞고, 장점보다는 단점이 훨씬 많은 금투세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들 생각 어떻습니까?